안녕하세요. 도연 김종성입니다. 요즘 부동산 관련 뉴스가 너무 많아서 따라갈 수가 없을 정도네요. 6.17 대책이 나오고 이것이 아직 법제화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다시 수많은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따라가고 있나요? 이번엔 최근에 어제 나온 뉴스를 보면 주택 보유기간이 1년 미만이면 80%, 그리고 2년 미만 보유했을 때는 70%의 양도소득세율을 적용하는 것을 골자로 한 의원 입법이 발의되었다고 합니다. 정부는 작년 12.16 대책에서 2021년 이후 양도분부터 보유기간이 1년 미만인 경우 양도소득세율을 40%에서 50%로 그 다음에 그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1년 이상 2년 미만인 경우 양도소득세율을 기본세율 6에서 42% 대신 40%를 적용하기로 했고, 여기에 2주택 이상인 다주택 보유자는 10에서 20포인트의 세율이 중과된 골자로 한 12.16 대책을 발표했었죠. 정부는 다주택자들에게 어떻게든 집을 팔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집권 여당은 난리죠. 그런데 집을 팔면 양도소득세를 크게 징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팔고 안 팔고 가지고 있으면 세율을 왕창 걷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은 팔라는 것인가요? 아니면 가지고 있으면서 세금을 더 많이 내라는 것인가요? 양도세 부담이 커지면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 유인책이 사라져서 오히려 집값 상승을 부추길 수 있지 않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년 미만이면 80%, 2년 미만이면 70% 양도세를 중과하고, 거기에다가 조정지역과 투기지역에서는 3주택 이상일 때는 20%에 10%에서 20%를 또 더 추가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집을 팔까요? 결국 이번 정책을 가지고 그렇게 내놓는다면 또다시 물건 잠긴 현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정책을 입안하는 전국 정책 당국자들은 이런 내용이나 알고 말하는 것일까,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요전날 대통령께서 국토교통부 장관을 청와대로 불렀죠. 그리고 공급 가능한 곳을 발굴해서라도 추가 공급 대책을 내놓으라고 7월 2일 날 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서울시장인 박원순 시장께서는 그린벨트를 풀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네요. 주택 문제를 규제해서 물량으로 바꾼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서울시장은 민선 7기 2주년 기자 간담회를 열어서 서울시의 기본 철학에 해당하는 그린벨트를 건드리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니 여기저기에서 불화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정부나 서울시에서 고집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유지한 채 강남 등 도심 공급을 늘릴 사실상 유일한 방법은 서울에서 가장 넓은 그린벨트를 가지고 있는 서초구의 그린벨트 해제거든요. 서초구의 그린벨트를 풀면 재개발, 재건축을 하지 않아도 강남 집값을 일정 부분 안정화시키지 않을까라는 예상하기도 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또다시 서울의 양극화가 심화되지 않을까요? 다시 말해서 강남 집중화가 커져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가 생기기도 합니다. 부동산 이야기만 하려고 한 이 방송이 어쩌다 보니까 부동산 정책 이야기로 흐르는 것 같아서 방송을 하는 저도 별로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정책을 알아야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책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최근에 대통령께서는 지금 최고의 민생 과제는 부동산 대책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이러니하단 말입니다. 정부는 일단 기존 3기 신도시 수용 인구 확대와 조기 공급에 무게를 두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재개발, 재건축은 선택지 자체에 넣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린벨트 해제는 서울시장의 반대에 부딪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재건축하지 않고 그린벨트 해제하지 않고 그 다음에 공급 확대를 늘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짜투리 땅, 대규모 주택을 공급할 지역이 아니라 짜투리 땅 또는 외곽으로 밖에 갈 수 없겠죠. 결국 헛다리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그대로 묶어두고 그린벨트도 풀지 않은 채 강남 등 핵심 지역이 아닌 곳에 임대주택을 중심으로 공급 대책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결국 공급을 늘리는다 해도 서울 집값은 잡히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서울시장의 막무가내 반대한 것은 아닙니다. 서울시장은 대안으로 도심지 역세권 고밀 개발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미 서울시는 이와 비슷한 역세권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의 연장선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역세권 활용은 입지가 좋고 사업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용적률을 높여주는 대신 늘어난 물량의 절반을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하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렇지만 이 내용이 과연 서울 주택난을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제기도 합니다. 요즘 주택의 트렌드는 살기 좋은 집, 새 아파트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공급된 주택이 주택 소유자의 입맛에 과연 맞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4기 신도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3기 신도시 아직 삽도 뜨지 않았는데 벌써 4기 신도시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은 결국은 이 정부의 주택 정책이 갈팡질팡하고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아닐까요? 경기도 고양의 대곡역은 트리플 역세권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죠. 거기 가면 비닐하우스 촌이 있고 넓은 공터가 많은 곳입니다. 고양 대곡역. 그 다음에 광명. 광명은 오래전부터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신도시 계획이 있었었죠. 그러다가 주택 경기가 하락하면서 공급을 중단할 때 박근혜 정부 때 그 공급을 취소시켰던 것이 광명이죠. 그 다음에 하남감복, 여기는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김포고촌. 김포고촌은 상당히 서울하고 가깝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김포공항을 중심으로 한 지역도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은 지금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김포고촌 등이 이렇게 후보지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일단 4기 신도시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 정부에서 뭐 긍정적이라고 이야기하나요? 개발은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곳들을 집중하고 있네요. 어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공급이죠. 공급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큰 과제인데 재개발 재건축을 건들자니 집값 폭등이 염려가 되고, 그린벨트를 해제하자니 서울시가 반대를 하고, 그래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혹여 4기 신도시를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4기 신도시도 또 토지 보상 문제라든지 풀어야 될 과제가 너무나 많아서 이래저래 정부의 고민도 많지만 그러다 보니까 또 땜질식 처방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